우리 옆에 사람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은혜 받읍시다. 집중하여 말씀 들읍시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합니다. 부활의 신앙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우리가 지난주는 부활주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실은 우리가 어제 한 하루에 지난주에 한 주간의 부활주일만이 아니라 매주가 실은 부활절이죠. 옛사람이 죽고 예수로 다시 살아가는 날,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육이 죽고 영이 살고 세상의 정욕과 음란과 거짓과 모든 욕망들이 다 십자가 앞에 죽고 새로운 신앙의 삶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이 주일 드려지는 예배인 것을 깨달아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오셔서 한 말씀을 여러분들 한번 기억한다고 하면, 예수님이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첫 마디 무슨 말을 했을까? 첫 마디는요, 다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막 두렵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넣고 십자가에 매달고 모진 고문을 하고 감옥에 집어넣고 채찍으로 때리는 그러한 여러 가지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첫 마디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평안한 사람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막 심적인 괴로움이 있고 심적인 고통이 있고 심적인 환난의 바람이 불고 수많은 인생의 고독과 절망과 그리고 괴로움이 더한 사람이 감사합니다. 참 그러긴 어렵거든요. 특별한 예는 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가만히 어떤 때 감사하세요? 평안할 때 그래도 감사하잖아요. 평안할 때 감사하죠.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은 어떤 상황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괴로울 때도 감사하고, 인생이 가다가 풍파를 만나도 감사하고, 당연히 좋은 일이 있으면 당연히 감사한 거죠. 당연히 감사한 거죠.
우리가 성경의 많은 구약의 인물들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했던 몇 사람들을 한번 열거해 본다고 하면, 요셉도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그 위기 속에서도 감사했어요. 다윗의 시편을 읽어보면 기가 막힌 그러한 인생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감사했어요. 다니엘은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그러한 신앙을 지키다가 어려운 난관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했어요. 오늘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욥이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욥은 정말 어떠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했을까? 어떤 신앙관을 가졌기에, 어떤 믿음의 표대를 가졌기에, 어떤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에 그가 그의 인생의 삶에 수많은 우리가 정말 이 욥기를 읽어가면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거친 어려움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그가 감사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사실을 몇 가지로 한번 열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 찬송하고 찬미하며 감사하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일이 뭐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내 삶에 살고 죽고 흥하고 망하고 높아지고 낮아지고 행복하고 불행하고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이 예배, 예배. 한 주간 세상에서 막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잖아요. 우리의 욕망적으로 살잖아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막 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주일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고 하는 게 주일 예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욥기 2장 7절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진 고난에도 불구하고 모진 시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표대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부활의 신앙을 가졌기에 그는 어떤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감사했다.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열거하면서 오늘 말씀의 첫 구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욥은 환난 중에서도 감사했다. 욥은 환난 중에서도 감사했어요. 감사했어요.
우리가 욥기 1장, 2장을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욥은 동방 땅에서 가장 큰 부자였다. 그렇게 성경은 욥기에 시작하고 있어요. 그만큼 그에게 권력도 있고 물질도 있고 모든 것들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들이 7이요, 딸이 셋이요, 소유물도 많아서 양이 7천이요, 약대가 3천이요, 소가 500이요, 암내기가 500이요, 종들도 심히 많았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주 유복한 가정이죠. 어느 것 하나 남부러울 것이 없는, 물질적으로도 풍요롭고 자녀적으로도 풍요롭고 모든 것들에 부족함이 없는 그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로 그러면서 살아가는 이 욥의 삶의 여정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욥의 가정에 어느 날 갑자기 환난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소와 불과 양나귀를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갈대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오늘 모든 약대들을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그리고 거친 풍랑과 바람이 불어서 그의 열 자녀들이 집이 무너져서 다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이 욥은요 알거지가 된 거예요. 그 많던 재산, 자기들의 열 자녀, 어찌 보면 정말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에 이런 거친 바람이 분다면 여러분들은 어찌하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의 여정 속에 이러한 환난의 바람이 여러분들에게 닥쳐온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산다고 여러분들 흔들리지 아니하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오늘 욥은요, 욥기 1장에 보면 그러한 상황 가운데도 원망하거나 낙심하거나 불평하거나 좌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욥기 1장 21절에 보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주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런 극심한 환난 가운데, 이러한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위기 속에, 이러한 역경 속에 하나님 오늘 욥은요 말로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로 원망하지 않았다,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낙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치 사도행전 16장 16절 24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옥중에 갇히게 되었어요. 매를 참하게 매를 맞고 그리고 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밤중쯤 되매 바울과 실라가 그 빌립보 옥중에서 막 찬양을 할 때 매를 맞아가지고 온몸에는 피투성이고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들은요, 바울과 실라가 찬송할 때 죄수들이 듣더라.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내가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내가 당하는 환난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내가 당하는 고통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가 있고, 오늘 이 고난도 이 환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도 절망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시편 42편 5절 4절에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낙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났어요. 도저히 헤어나갈 수 없는 어떤 그런 어둠의 구렁에 빠져 있어요. 사방이 다 적으로 쌓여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낙심을 물리치고 절망을 물리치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이게 신앙의 사람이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욥의 감사는 당연함의 감사가 아니라 믿음의 감사였다. 믿음의 감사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욥이 어떻게 그럼 이러한 여러 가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욥이 감사할 수 있었을까? 욥은요, 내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담을 인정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있다. 모든 내 인생의 삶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진행되고 결과를 이루어간다.
마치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21절의 말씀에도 1장에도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걷어가시는 자도 여호와다. 이 말씀을 욥의 삶의 고백을 들어보면 나를 동방에서 부자가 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양떼가 많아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많은 일꾼의 종들을 붙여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걷어가는 분도 하나님이시거늘, 걷어가는 분도 하나님, 주권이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모든 행하는 일들 속에 간섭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고, 나를 높여주는 분도 하나님이고, 나를 형통케 하는 분도 하나님이고, 내 생명을 주장하고 붙들고 연장하고 있는 분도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욥이요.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욥은요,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도 잃어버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에요. 불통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에요. 내가 고난의 질병 가운데 빠져 허덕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내가 죽음의 늪을 헤맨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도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내 인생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사실을 이 욥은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욥기 1장에 보면 욥은요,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며 감사의 노래를 불렀지만 평상시에도 하나님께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였어요. 자녀들의 생일을 맞이할 때면 자녀들의 이름을 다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하나님, 혹시 우리의 자녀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자녀들 이름으로 다 번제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갔던 욥의 욥기 1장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어떤 데 감사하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 내가 죽을 고비에서 나를 살렸다고, 이번에 암이 걸렸는데 이게 암이 정말 하나님이 기묘하게 비껴가게 해서 아주 가볍게 암을 고치고 건강해졌다고. 이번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다 여러 사람들은 여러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이 특별히 나를 하나님 살펴주셔서 그만하게 하셨다고.
그래서 감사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건강할 때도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안할 때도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문제가 없고 때론 여러분들이 풍파가 없고 환난의 화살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지 않을 때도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군요, 하나님의 간섭이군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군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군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명기 8장 10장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신명기 8장 13절 14절에 보니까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충식되며 내 소유가 풍성해질 때 네 마음이 교만하여 여호와를 잃어버릴까 염려하라. 그런데 사람이요, 어찌 보면 다 모든 것들이 넉넉해. 먹는 것도 넉넉하고 자는 것도 넉넉하고 입는 것도 넉넉하고 모든 것들이 양식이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은금이 충식되며 내 소유가 풍부해지며 그럴 때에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염려하라. 신명기 10장 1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받고 너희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여러분들 사람이요, 문제가 없으면 좀 교만해져요. 아이 뭐 나 하나님 없이도 내 인생 잘 살고 있어. 아, 하나님 나 안 도와줘도 내 가정에 문제가 없어. 아, 하나님이 나 간섭하지 않아도 내 인생에 부족한 것이 없어. 교만해져요. 하나님 없이도 인생 살 것 같아. 여러분, 평안할 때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아가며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요, 그가 평상시에도 환난당하지 않을 때도 자녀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며 감사했고요, 온 가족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과 순전과 정결한 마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고요, 막상 환난을 당했지만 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결론의 말씀으로 한번 접근해 보면요, 오늘 욥기 2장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욥의 마지막 자녀들이 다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오늘 그에게 질병이 왔어요. 종기가 와가지고 귀하장으로 조각으로 온몸을 피가 나도록 긁어야 되는 얼마나 많은 또 괴로웠으면. 그러니까 그의 아내가 말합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당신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욕하고 당신 죽어. 그 고통 가운데 있지 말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 그 아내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럴 때 그 욥이 뭐라고 합니까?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화도 받았거늘 어찌하여 하나님을 원망하느냐라고 하면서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 오늘 욥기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욥과 같이 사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욥과 같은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치선이란 교수의 얘기를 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는 이화여자대학교 21살에 음주운전하는 사람에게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큰 어려움을 당했어요. 전신 55도의 심한 큰 화상을 입었어요. 40번의 대수술과 피부 이식 수술을 했지만 예전의 모습하고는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좌절과 절망의 시간을 보내는 시간도 있었지만, 그런데 그는 그 어려움 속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가족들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고, 친구들이, 주변의 많은 동료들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그러한 은혜를 깨닫게 되었어요. 그 마음속에 새로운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내가 살아서 누구에게 누구에게 위로를 줄 수 있다고 하면 내 삶이 이 모습으로 살아있는 것도 의미가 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셨어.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셨어. 감당하기 어려운 여러 번의 수술도 있었고 정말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좌절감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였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소망을 얻었고 주님을 생각할 때 내 마음에 새로운 사랑의 마음이 내 마음을 주장했고, 그는 그가 책을 썼는데 지선아 사랑해, 그런 책을 그가 쓰기도 했어요. 그 책을 읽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와 소망을 안겨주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길을 여셔서 미국으로 공부할 기회를 만드셨고 재활 상담 심리학을 공부하고 한국에 돌아오게 되었고 이화 여자대학교의 교수가 되었어요. 지금도 그런 화상 환자나 장애를 가진 상담 교육자들을 그가 상담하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절망하지 않아요. 주님이 나와 손잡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 안에 깨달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예수님 안에서 행복의 소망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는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이지선 교수의 신앙의 간증의 이야기와 같이 욥이 환난을 당했지만 그 환난 속에서 절망하거나 입술로나 범죄하거나 하나님 왜 그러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저주하는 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가 이끌려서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이끌어 가신다. 이 은혜를 체험하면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사망아 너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고백하는 것과 같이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절망과 낙담과 한숨과 인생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는 참사랑 속에 위로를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은혜 속에 평안을 얻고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을 때도, 때로는 인생에 불행할 때도, 기쁠 때도, 낙담할 때도, 우리의 인생이 형통할 때도 불통할 때도, 건강할 때도 건강을 잃어버릴 때도, 우리의 소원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때도 맺지 않을 때도 한결같은 마음 가지고 여호와 의지하고 여호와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한 길을 달려가는 주의 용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 신앙 가지고 저들의 한평생을 살아갈 때 어떤 상황 가운데도 감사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찬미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도 평안함 가지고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고 체험하면서 은혜와 진리의 길을 한결같이 걸어가는 성민의 모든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